사실이면 그야말로 충격입니다. 국민의 생명 안전 문제를 놓고 선거에서 유불리나 따지며 빨리 버리고 빨리 잊혀지길 원했다는 것입니까? 명명백백히 사실을 밝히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오염수 서명은 세월호 서명운동 이후에 단일 의제로는 최대 규모인 이백만 명의 국민이 참여한 서명입니다. 서명에 동참해주신 국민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 인사드립니다. 이 서명은 주권자인 국민의 명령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똑똑히 들어야 합니다. 한미일 정상회담에서 다른 말하지 말고 오염수 투기에 반대하는 국민의 목소리를 전해야 합니다. 한미일 회담은 일본 오염수 방류를 반대하는 우리 국민의 목소리를 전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정상회담 의제에서 배제되었다고 침묵한다면 대한민국이 오염수 투기를 찬성한다는 메시지가 됩니다. 즉, 대통령이 오염수 위협으로부터 국민의 삶을 완전히 포기하는 것이나 다를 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생명의 원천인 바다에 오염수 단 한 방울도 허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절박합니다. 그래서 국민이 나서서 서명하고 유엔 인권이사회에 제소하고 헌법소원 제기하고 바다에서 그리고 육지에서 투쟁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통령이 반대한다라고 말할 자신이 없으면 차라리 국민들 핑계를 대십시오. 국민 반대가 너무 극심하니 오염수 투기가 아니라 육지 보관 등 다른 방안을 찾아보자고 말하십시오. 그것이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 국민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단 한 가지의 일입니다. 진보당은 일본 오염수 투기를 포기할 때까지, 일본 정부가 오염수 투기를 포기할 때까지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그리고 이에 동조하는 무능하고 무책임한 윤석열 정부를 반드시 심판할 것입니다.